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로이어 프렌즈입니다.
로이어 프렌즈입니다.
입니다.
오늘 이제 저희가 서초동 이제 십일 화 십이, 십이 화까지 해서 마지막 회차 리뷰를 이제 해보려고 하는데, 오늘도 이렇게 마지막으로 저희가 어쏘 변호사님 한번 초대해서 얘기를 한번 들어보려고 하고, 스포는 아니고 뭐 이미 다 결론이 났으니까 예, 이제 어쏘 변호사님들이 이제 마지막에 각자의 길로 헤어진 이야기들이 나오는데, 저희 어쏘 변호사님은 그렇게 하실 건지 <laughs> 마지막에 한번 들어보도록 하시죠.
이미 다 끝났어. 네.
예, 예.
좋습니다.
그럼 이제 시청하면서 같이 한번 봅시다.
예, 들어가세요, 영감님. 이사부장! 예. 아, 예, 안녕히 계세요. 아니, 땅 지분을 준다니까. 예, 생기면, 진짜 지분 생기면 그때 다시 오세요. 예, 오늘 이만 들어가죠. 예.
이거다, 이거다. 내가 알아서 간다니까.
이런 케이스들이 변호사 생활 하다 보면 한 번씩 발생하긴 하거든요. 예, 아예 없다 이렇게 말은 할 수는 없어요. 실질적으로 저희가 서초동 바다를 돌아다니다 보면 경찰들이 한 번씩 사무실에 들어간
맞아요.
어.
장면들을 볼 수 있어요.
맞아요.
이게 연락이 와서 막 이렇게 가는 건데, 그런 걸 좀 고증을 하려고 약간 이 장면을 넣은 것 같아요. 요즘에는 이렇게 실물로 확인한다기보다는 그 국가법령정보센터 그 홈페이지에
네. 음, 맞아요.
음.
가면 쭉 다 정리되어 있거든요.
맞아요.
그래서 언제 개정되는지 다 나오고
맞습니다.
맞아요.
아직 시행 안 된 것도 이렇게 다 나와 있어가지고 요즘에는 다 그걸로 아마 볼 거예요.
저는 머릿속에 다 들어있어가지고.
이미 다 기억의 궁전에 들어가 있는 거죠.
그렇죠. 서면도 웬만하면 안 쓰려고 해요. <laughs> 가서 말하려고.
음. 우리 저기 법전 하면은 또 손병구 변호사님이 사실은 모든 막 개정되는 법이나 이런 거 다 아시는 분이거든요.
아, 맞아요.
아, 잘 찾아보니까 저는
맞아요.
네, 개정 안 된 건데도 이제 개정될 거라고 이렇게 미리 <laughs> 예측까지 하시더라고요.
어. 근데 이런 게 되게 중요한 것 같아요, 저는.
알려줘야죠.
음.
<laughs>
살인. 기초사실. 피고인은 약 십 년간 서울 송악구 무림동 천이백오십칠 다시 오에서 치매를 앓고 있는 피해자 정명재를 간병해왔다. 범죄 사실. 피고인은 이천이십오 년 일월 이십삼 일 십오 시 삼십 분경 치매와 흡인성 폐렴으로 누워있는 피해자 정명재를 살해하기로 마음먹고 피해자 정명재의 목을 졸라 질식으로 사망하게 하여 피해자를 살해하였다.
맞아요.
이게 한참 이제 사회적으로 좀 문제가 됐던 예, 간병살인.
이슈 이슈, 맞아요. 네.
그거 관련해서 이제 이렇게 이제 나오는 건데, 살인은 당연히 나쁘고 뭐 사람의 생명을 뺏어가면 안 되는데, 간병살인 사건 같은 경우에는 실제 정상에 참작할 만한 그런 사정들이 좀 많은지 이런 거 한번 궁금해 하실 것 같아가지고 각자들 생각이 좀 있으실 것 같아요.
음, 음.
어때요?
저는 일단 처벌을 하는 거 맞고요. 근데 이렇게 특수한 사정이 있다라는 부분은 진짜 면밀히 들여다봐야 될 것 같아요.
음.
가족들의 진술도 중요할 것 같고요.
음.
오랫동안 이렇게 간병을 해오면서 정말로 내가 이 사람보다 하루라도 먼저 죽게 되면 이 사람이 생명에 있어가지고 앞으로 문제가 생길 수 있다, 이런 정도로 이제 성심성의껏 이렇게 간병을 해왔다면 그러면 그 진위가 조금 생각이 될 수 있겠지만, 그런 게 아니라고 한다면은 사실은 이제 그걸 양형에 반영해주기 쉽지 않고, 여기서처럼 사실 양형이 저는 정말 너무나 이례적이라고 생각될 정도였거든요.
음. 음.
음.
장기 실형까지는 좀 예상을 했어요.
음.
근데 이제 그것보다 더한 결과여가지고 뭐 어쨌든 저는 그래서 엄격하게 좀 판단을 하는 게 맞는 것 같다.
어. 음. 어쨌든 살인죄 기수에 이르렀기 때문에
음.
음.
어쩔 수는 없는 것 같은데 요거는 법으로 해결하기 좀 한계가 있는 것 같고요.
음. 음.
시스템 개선이 좀 많이 필요하다.
음.
저도 이거는 법의 영역을 어느 정도는 좀 넘어선 사건인 것 같아요. 사회에서도 이런 거는 좀 들여다봐야 되는 사건이고, 당연히 법의 영역에서는 이렇게 냉, 냉정하게 약간 판단은 해야 되겠지만 이런 판례는 좀 더 사회에서 주목해야 될 거 아닐까.
음. 이 제도 자체가 좀 정비가 돼야 될 것 같아요. 이 복지 사각지대에 빠져가지고 이런 식으로 혼자서 다 떠안고 가시는 분들이 있거든요.
음.
그러면 진짜 이렇게 극단적으로 너도 죽이고 나도 죽자 약간 이런 식으로 하시는 분들도 있거든요. 그래서 그런 부분을 조금 잘 살펴봐야 될 것 같고, 그리고 간병살인 관련해서 또 한 가지 더 문제가 나오는 게 존엄사 허용해야 되냐 마냐 이런 문제로도 좀 뻗쳐나갈 수 있는데,
음.
음, 맞아.
요거는 진짜 쉽게 판단할 수 있는 문제는 아닌 것 같아요. 십 년 동안 누워있는 사람을 간병한다는 건 엄청 힘들, 힘들 거거든요. 예. 안 해본 사람은 느끼지
맞아요.
그렇죠.
못하겠죠.
정말.
예.
이렇게 하죠. 이거 화해 권고 결정하겠습니다. 원고가 소취하고 이거 월세 계약대로 이행하는 걸로 결정문 보낼 테니까 원고 대리인이 원고 한번 만나서 설득해 보세요.
우리가 재판을 하다 보면 꼭 판결문이라는 결론에만 다다르는 건 아니에요.
음.
판결문도 있을 수 있고 화해권고 결정을 받을 수도 있고 중간에 소가 취하되는 경우가 있을 수도 있고 여러 가지 결론 형태가 있는데 이것도 결론 형태 중에 하나죠.
그렇죠. 맞아요. 맞아요. 판사가 이제 판결문 쓰기 전에 각자 입장을 듣고 그거에 대해서 중간 지점을 좀 마련할 수 있으면 이렇게 화해 권고 결정을 내리기도 해요.
음.
아니면은 진짜 뭐 법률적으로 봤을 때 뭐 원고가 이기는 그런 사건이긴 하지만 판사가 법을 떠나서 사람으로 봤을 때 이거는 그냥 쌍방 다 취하고 끝내자 약간 그런 사건들도 있을 수 있거든요.
음.
그런 경우에 판사가 이렇게 화해 권고 띄우는 경우도 있어요.
맞아, 맞아.
예, 서로 좀 양보 좀 하셔라 약간 이렇게 또 하는 경우도 있긴 하거든요.
음.
예, 근데 화해 권고 결정이 내려졌다고 해가지고 무조건 그렇게 딱 판결문처럼 결정되는 건 아니에요.
음.
둘 중에 한 사람이 안 받아들일 수 있는 거잖아요.
음.
예, 그러면 이 주 이내에 그 이신청하면 다시 판결로 돌아가니까 그렇게 좀 알고 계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음.
화해권고 결정이 딱 확정이 되면 판결문하고 동일한 효력이 있다라고 보시면 돼요.
그렇죠. 확정되고 나면. 맞아요.
예.
음.
예, 예.
그래서 이제 시간적으로도 그렇고 판사가 조금 더 이제 뭐 양측의 이익을 딱 생각해봤을 때 화해권고를 하는 게 맞다라고 생각되면
음.
음.
훨씬 그게 조금 사회의 정의나 그 사람들의 이익에는 부합을 하는 그런 결정일 수도 있는 것 같아요.
음.
변호사 없어도 돼요.
국선 변호사도 신청 안 했는데 누가 불러서 왔어요?
정순자님은 필요적 국선 대상이세요. 신청 안 하셔도 법원에서 국선 변호인 선정해야 되는 경우에 해당되셔서요.
필요의 국선이 뭐예요? 나는 변호사 필요 없이 그냥 난 재판 받아도 된다. 이 할머니처럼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이 있을 수도 있잖아요.
음.
근데 왜 꼭 변호사가 붙어서 진행을 해야 되는 건지 이런 거 좀 궁금해 하실 것 같거든요.
음. 맞아요.
예.
그 저희는 보통 그런 사건을 필요적 변호사건이라고 하는데 형소법 삼십삼 조에 있었던 것 같아요.
음. 음.
피고인이 뭐 구속될 때나 아니면 미성년자일 때 아니면 칠십 세 이상일 때나 아니면 사형 무기 또는 단기 삼 년 뭐 이상의 징역이나 금고에 해당하는 사건 같은 경우에는 예, 중범죄일 때는 보통은 이렇게 반드시 변호인이 필요하다 이렇게 규정을 하고 있어요.
음. 음. 아, 중범죄일 때. 음.
이거는 실질적으로 제가 볼 때는 약간 피고인이 이익을 보호해 주려고 하는 것 같아요.
음,
음.
예, 피고인 입장에서는 제대로 판단이 안 될 수 있잖아요. 변호사 필요 없다고 해도 실제 뭐 도움이 될 수 있는 포인트들이 있을 건데 그런 부분을 이제
음, 음,
음.
간접적으로나마 옆에서 좀 도와줘라. 약간 그런 취지인 것 같아요.
음,
또 구속되거나 했을 경우에 외부에서 도와줄 사람이 있으면
음.
맞아요.
변호인을 뭐 구해줄 수 있긴 하겠지만 만약에 아무도 없어요. 그럼 변호사를 어떻게 구할 거예요? 그러면 이제 나라에서 붙여주겠다.
음.
약간 이런 것 같아요. 예.
음.
음, 들어와요.
예, 대표님 찾으셨습니까?
네. 잘 알죠? 장승일 본부장님.
오랜만입니다.
안녕하세요.
네, 그래. 앉아요. 네, 변호사님한테 사건 하나 주신다고 오셨어요.
<clears throat> 아니, 내가 술 조금 먹고 운전하다가 사고를 좀 내가지고 부탁 좀 할게요. 내 전담 변호사시잖아.
음.
운전사고 교통사고 나가지고 뭐 조금 사람이 다쳤는데 이걸 변호해달라.
아, 음주 나왔네.
예, 예. 근데 이제 이 조창훈 변호사가 나중에는 난 못 맡겠다 이렇게 얘기하잖아요, 대표한테.
음.
근데 실질적으로 이렇게 어쏘가 얘기할 수 있을까요?
저는 맡으면 다 하는 타입이거든요.
예.
오.
사실 거부할 수도 없고 거부하기도 저는 모든 사건 다 하고 싶기 때문에 사실 그럴
음. 음.
오.
수도 없고 그러기도 싫고 그런 것 같아요.
음.
이런 마인드는 너무 좋은 것 같아요.
음.
변호사로서 나 이런 사건 저런 사건 이런 의뢰인 저런 의뢰인도 다 맡아서 경험해보고
음,
그렇죠. 예.
싶다.
그렇지.
네.
이런 분들이 성장이 빠릅니다.
음, 맞아요. 여러 케이스.
근데 이런 거를 정말 못 견디겠다 하시는 분은 사실 송무가 맞지 않는
음.
맞아요.
거긴 해요.
음.
네.
맞아요.
음.
명확하네요.
네.
선고하겠습니다. 주문. 피고인 정순자를 징역 삼 년에 처한다. 다만 이 판결 확정일로부터 오 년간 위 형의 집행을 유예한다.
제 얘기 들어줘서 고마워요, 변호사님.
살인 사건인데 이렇게 집행유예가 나왔어요. 음. 기본적으로 이 살인죄 형량이 일단은 보면 법정형 자체가 이 집행유예를 할 수 있게 만들어놨어요.
오 년 이상. 맞아요.
작량 강경해버리면 집행유예 범위 안에 들어올 수 있거든요. 그래서 이런 유형의 사건에서는 이렇게 집행유예를 할 수 있게 만들어 놓은 거예요. 그리고 실질적으로 그 간병살인 사건 같은 경우에는 한 번씩 집행유예가 나와요.
음.
그래서 막 기사도 막 뜨고, 예, 그걸 이제 좀 인용을 하신 것 같아요.
음.
예.
나 회사 그만두기로 했다. 경력검사 지원했는데 그거 시험 준비해보려고.
검사?
응.
나도 박사과정 지원했다.
아, 결국 그거 지원했구나.
응.
너 되고 싶다는 게 교수였어?
어.
십오들 열심히 가르치더니 적성에 잘 맞았나 보네.
그럼 회사는?
응. 못 다닐 것 같아.
아니, 형도 그만둔다고?
아니, 나 교수님이 그 박사과정이랑 일이랑 병행하면 너 안 뽑아준다 그래가지고.
나도 내일 면접 있어.
무슨 면접?
사내변 자리 있다 그래서 붙으면 이직하려고. 애 낳을 거 생각하면 여기서 계속 일하기는 어려울 것 같아서.
보통 이제 어쏘 변호사 생활 하다 보면 내가 이 길이 맞나 이렇게 생각하는 경우들이 한 번씩 발생하는 것 같아요.
그렇죠. 어.
그래서 한번 여쭤보고 싶은데 계속 내가 변호사 생활을 하는 이 길이 맞나 아니면 사내변이나 아니면 뭐 다른 공직이나 이런 데가 적성에 더 맞는 거 아니냐 이렇게 생각해 보신 적 있어요?
음. 저는 없는데 제 동기들이나 이런 친구들도 다른 길로는 계속 가는 거는 같아요.
네. 음.
예를 들면 여자분들은 아무래도 결혼을 하고 아기를 가지면 사내변호로 좀 많이
맞아.
아, 육아휴직 이런 것 때문에.
가는, 네, 적성에 안 맞아서 가시는 분들도 꽤 계시는데
맞아.
음.
그렇다기보다는 뭐 육아나 현실적인 문제 때문에
음.
음.
그런 경우가 많고, 그리고 저도 아는 친구 중에 이 변호사 생활이 너무 안 맞아서 검사로 간 친구는 있기는 해요.
음. 음.
어.
음.
네, 저는 한 번 생각했던 거는 경찰은 한 번 생각했었어요. 네,
음.
오.
처음부터 그냥 수사를 해보고 싶다, 사건을 해보고 싶다 이런 생각 때문에 잠깐 경찰을 생각한 적이 있는데
음. 맞아. 실제로 생각해보면 경찰이랑 검사가 완전 다른 게 검사는 거의 피의자 만나지 않죠, 거의.
생각이 있어요. 네. 네. 맞아요. 네.
대부분의 사건에선 서면으로만 하고 불러서 조사하는 거는 몇 건 안 되잖아요.
음, 맞아요.
요즘에 더 그래졌죠. 그 수사권 약간 조정되면서 더 그랬고 이제 뭐
맞아요.
음,
완전 뭐 공소청으로 바꾼다고 하니까 예,
검사가 없어지지. 음.
음, 맞아요, 맞아요.
오히려 경찰 쪽이 더 나을 수도 있긴 하겠네요.
네.
예.
사실 나도 아까 말 못한 거 있어요.
뭔데요?
나 국선만 전담하는 일을 해볼까 봐요.
전담으로요?
아, 국선만 전담. 놀래잖아. 왜냐면 이거 아무나 하는 거 아니거든.
음,
음, 맞아요.
국선을 하는 사선 변호사님도 계시잖아요.
그렇죠.
네, 그쵸.
예.
국선만 전담하는 국선 전담 변호사 제도라는 것도 있더라고요.
네.
맞아요, 맞아요.
있어요.
있어요. 예.
음.
근데 저 때는 그런 게 있었어요. 이게 월 임대료도 보장을 해주고 월 급여 한 사천칠백오십인가?
음,
하여튼 그랬었어가지고 경제적인 것 때문에 이제 가려고 하는 사람들이 좀 있었어요.
음.
사명감 이런 것도 물론 있을 수는 있겠지만 경제적인 뭐 이런 부분도 생각해가지고 가는 사람도 이제 많이 있었고, 그래서 본인이 이제 이, 삼 년 하다 보면
음, 아,
음.
아, 내가 정말 이런 걸로만 하다가 그냥 끝나겠구나 이런 생각이 드니까 개업을 또 이제 하고 뭐
음,
음.
이렇게 이제 노선을 틀어서 가는 경우도 있죠.
음,
그리고 뭐 국선 변호사 하게 되면 정말 극악무도한 피고인들 많이 만나거든요.
음. 아.
진짜 이걸 이런 사람들까지 변호를 해야 되는 그런 딜레마 진짜 많이 빠지고, 접견 가면 하루에 한 네다섯 명 이상을 아마 접견을 할 거예요.
음. 근데 진짜 그래.
그렇죠. 예.
음.
어,
그러면 진짜 기, 기계적으로 이제 의뢰인들이 왔다가 들어갔다가 하거든요.
어우, 많다. 음.
그리고 재판 가도 이 국선 변호사를 위해서 계속해서 피고인이 들어왔다가 나가고 이런 식으로 해요.
음.
결국 이제 재판에 보면 사실은 뭔가 더 변론을 해야 되고 이런 주장을 해야 되는 부분들이 있는데 기계적으로 흘러가는 게 좀 있어요.
음.
일어서 가지고 이제 똑같은 부분에 대한 양형 부분만 이야기를 하고, 정말 뭐 무죄를 다투는 사건들 같은 경우는 그날 거의 보통 첫 기일이니까 다음에 증심을 하겠다 이렇게 끝나는데, 하여튼 그런 모습을 봤을 때는 국선 변호사라서 그런지는 모르지만 뭐 편견일 수도 있어요. 근데 이제 너무나 이 사건이 쳇바퀴처럼 돌아가는 느낌이 좀 들어가지고
음.
음,
그래서 그런 거에 현타를 느껴서 떠나는 그런 변호사들도 좀 있었어요.
음. 근데 이런 캐릭터를 보면 국선이 맞을 수도 있긴 할 것 같아요.
아, 근데 이 캐릭터라서 진짜 힘들 거예요. 어쨌든 이 의뢰인 의뢰인 한 명당 이렇게 감정이입을 시작하면 사건에 너무나 이제 빠져들게 되고, 본인은 변호사일 뿐이잖아요.
그러니까
그렇죠.
수사기관 아니잖아요.
예, 예, 맞지. 예.
뭘 어떻게 바꾸겠다는 거야.
음.
화가 많이 났네.
응? 드라마일 뿐이라는 거죠. 네.
화가 많이 났어.
아, 저희 신입사원이 제가 성추행을 했다고 신고를 해서요.
상황을 좀 설명해 주시겠어요?
그 직원이 새로 들어와서 환영 회식을 해줬는데요. 근데 어쩌다 보니까 그 직원이 제 옆에 앉았어요. 근데 제가 그 식탁 밑으로 허벅지를 만졌다고 신고를 했더라고요.
아, 혹시 실수로 허벅지가 닿거나 그러셨나요?
아니요, 실수로 닿진 않았어요. 그냥 제가 만진 거예요.
네?
실수 아니고 제가 만진 거라고요.
아, 그럼 지금 혐의를 인정하시는 건가요?
예, 제가 그런 거는 맞아요.
아, 어, 그럼 양형을 다투시는 거겠군요. 초범이세요?
초범이냐는 게 실제로 만진 게 처음이냐고 물어보시는 거예요? 아니면 걸려서 처벌받은 적이 있냐고 물어보시는 거예요? 아, 걸려서 처벌받은 적은 없거든요. 아, 거기 씨씨티비도 없고 테이블 밑에라 아무도 못 보거든요. 그래서 이번에도 무죄 받았으면 하는데 가능하시죠? 한 번도 안 걸렸는데 이번에만 걸리면 좀 이상하잖아요.
사내에서 일어나는 이런 추행 사건들이 생각보다 많거든요.
많아요.
회의실에서 일어날 수도 있는 거고, 아니면 특히나 회식 자리에서 좀 많아요. 술 마시고 난 상황에서 뭐 노래방이나 아니면 뭐 잘 안 보이는 테이블 밑에서 갑자기 뭐 허벅지를 만진다든지 이런 일이 있는데 약간 이분 병행 스타일인 거죠.
음. 그러니까 원래는 이 강제추행이 폭행 협박을 수반을 해야 되는데 회사에서는 직급상 이게 상급자가 이런 식으로 행동을 하면 업무상 위력에 의한 추행으로 또 가요.
그렇죠.
음.
폭행 협박이 없어도 내가 이런 상하 직급이 있기 때문에 거부를 할 수 없는 그 상태를 이용을 해가지고 이제 추행을 했을 때는 또 업무상 위력에 의한 추행으로 처벌을 하거든요.
음.
근데 지금 이분은 진짜 내가 만진 게 맞다, 일부러 만진 게 맞다. 근데 나를 무혐의, 무죄 쪽으로 만들어줄 수 있냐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잖아요.
음.
실질적으로 변호사 상담할 때 이런 케이스가 있어요.
이런 게 많아요.
진짜 한 게 맞는데 뭐 자기가 봤을 때 증거가 없을 것 같으니까 혐의 쪽으로 좀 주장해 볼 수 있는 거 아니냐.
음.
예, 예, 또, 예, 예, 예.
그렇게까지 본인의 요구사항을 얘기한다고? 아니에요 라고 하면서 변호사까지 속이려고 하는 게 아니라 다 솔직하게 말해놓고 그렇지만 무죄로 해주세요 라고 한다고?
어, 그렇게 하는, 하신 분 있어요.
야.
예.
그래서 밸런스 게임. 두 분이 워낙 그 이런 관련 범죄 많이 수행하셨으니까 자, 일 번, 이 번 중에 더 나은 의뢰인을 한번 더 수임하고 싶은 의뢰인을 골라볼게.
나, 나 의뢰?
자, 끝까지 아니라고 하면서 무죄를 주장하시는 의뢰인 일 번.
음, 저희 일 번.
처음부터 끝까지 자기 했대 어떻게 했는지까지 다 자세하게 얘기해, 구체적으로.
음.
다만 무죄 주장해달라는 분은 하나, 둘, 셋. 오, 달라!
어, 그래요?
왜 일 번을 고르셨어요?
제가 의심은 가지만 확인을 한 건 아니잖아요.
음.
음,
음.
그렇다면 차라리 마음은 나을 것 같아. 근데 이
음,
음.
사람이 진솔되지 못한 부분이 있다 보니까 제가 이제 조력을 해주는 부분에 있어서도 조금이라도 그게 좀 걸릴 것 같긴 해요.
음,
음.
하나라도 더 찾아보고 그렇게 하려고 하긴 하겠지만 마음이 좀 불편함으로 남을 것 같아서 의심은 가지만 그래도 이제 조금 믿어보려고 할 것 같은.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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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는 일단은 일 번 의뢰인 같은 경우는 이제 숨기는 그런 느낌이 나서 별로 싫고, 뭐 확실하게 뭐 자기 불리한 거 다 얘기하고, 근데 이런 판에서 내가 유리하게 갈 수 있는 방향으로 좀 해달라 그럼 같이 이렇게 좀 해볼 수 있을 것 같아요, 오히려.
음. 어. 음. 음.
근데 이제 다만 범죄를 저질렀으면 그거에 대한 좀 불리한 부분은 있을 거 아니에요.
음.
그거에 대한 위험 부담은 같이 안고 그냥 가는 거죠.
음.
오히려 더 저는 사건 진행할 때가 더 편할 것 같은데.
어, 서로 마음이 편한 지점이 다르네.
예. 음.
음.
변호사님 들어갈게요.
예, 들어오세요.
어, 어? 아니, 이게 뭐예요?
대표님이 이 사건들 서면 하나씩 다 쓰라고 하셨어요.
아니, 이걸 다요?
네.
하, 예, 알겠습니다.
이렇게 할 수가 없을 것 같은데.
얘기할 수 없고 이러면 노동부에 진정 넣어야 될 것 같은데.
예, 예. 음.
음.
근데 저는 대표님들이 너무 좋으셔서 그렇지 제 친구들 다른 펌에 다니는 친구들은 생각보다 재판도 안 잡혔는데 퇴사한다고 하니까 서면 다 쓰라고 하는
음. 음. 어,
어, 진짜요?
경우는 되게 많아요.
미리.
오.
이거 사실이었네.
그래요?
네, 사실이에요. 이거는 현실 고증입니다.
아. 어, 난 이걸 보고 너무한 거 아니야? 난 이 생각하고 있었는데.
음.
두 달, 세 달 후에 있- 있을 재판까지 미리.
아니에요. 현실이에요. 재판이 안 잡혔는데.
어,
아.
<laughs> 어차피 네 사건이었으니까.
아, 너 만들어 놓고 와라.
<laughs> 판결문까지 쓰고 가는.
아, 그니까.
판결문까지 쓰고 가라.
음,
이게 사실 법조계가 그렇게 넓지 않아요. 전국에 한 명밖에 없고 서울 내에서 활동하는 변호사 몇 명 됩니까?
음,
근데 지금 이런 식으로 했는데 얜 특히 지금 자기 검사하겠다고 하고 있잖아요.
그치.
어떤 사건에서도 만날 수 있는 게 이 법조계거든.
음.
법조계에서 좀 나이스하게 하는 게 좋습니다. 기본적으로.
음, 맞아요.
언제 어디서 다시 만날지 몰라요.
맞아요.
저 대표님, 저 박사과정 가기로 했습니다.
어, 진짜요? 어, 너무 잘 됐다. 아, 그러면 이제 학교에서 일이랑 병행해도 된대요?
아니요.
어? 그럼요.
저 일 그만둬야 될 것 같습니다.
어, 그럼 지금 퇴사 통보하는 거예요?
네.
<laughs> 꼭 차이는 것 같네. 그러면 이거 송별 회식이었어요?
아, 뭐, 꼭 그런 건 아닌데 이게 <laughs> 그렇게 됐네요. 죄송합니다.
누가 송별회를 이렇게 해요? 뒤에 약속 없죠? 술이나 마시러 갑시다.
퇴사한다고 이제 대표님한테 말하니까 어 그러면 이제 술 마시러 가자.
술, 손 한잔 하자.
그게
어.
음, 음, 그치.
인간적이지. 그게 진짜 서초동이지.
아, 이게 정말 대표다운 모습이죠. 근데 퇴사 통보 보통 며칠 전에 해야 돼요?
변호사 업계는 이제 뒤에 후임자가 또 와야 되기 때문에 그런 거 생각을 해가지고 미리 좀 통보를 하- 하려고는 하는데, 대표 입장에서 조금만 더 있어달라고 하면은 어쏘도 조금 더 있어주고, 어쏘가 진짜 좀 급해서 빠르게 나가야 된다 이런 뭐 대표도 뭐 잡을 수는 없고,
예, 예, 예. 음, 그렇죠.
음.
예.
예, 그래서 서로 이제 뭐 그런 부분을 양해를 좀 하는 것 같아요.
음, 변호사는 기한이라는 게 있잖아요.
음,
그래서 꼭 그때까지 하- 안 하면 안 되는 일들이 하루하루 이렇게 밀집해 있는데 내가 오늘 당장 가버리겠다 이러면 이거는 이 회사가 어떤 소송에도 휘말릴 수 있는 그런 큰 어려움을 줄 수도 있거든요.
일들, 음, 음.
그래서 그거는 서로 조율하는 게 맞는 것 같습니다.
제가 이 장면을 넣은 이유가 있어요. 이분이 그렇게 경민경민
아, 그렇게 법무법인 경민 부활해야
예, 그러니까요. 예.
예.
예. 어때요?
된다고.
부활했는데 소감 한마디 해주시죠.
어, 이게 순리대로 흘러간 거예요. 이렇게 됐어야 될 드라마인데 무리하게 이렇게 형민으로
예.
아.
합쳐가지고
예.
아,
경민으로 갔으면 얼마나 좋아요.
우리 중에 그거 한번 해볼까? 어쏘즈 중에서 누굴 제일 고용하고 싶은지.
아,
저기 안주영 변호사.
어, 진짜?
예.
어, 난 저도
진짜?
예.
대표
진짜?
예.
대표라면.
한 변호사님은?
저는 하상기 변호사 제일 마음에 들었습니다.
하상기 변호사. 아.
변호사님은?
아, 저도 안주영 변호사. 예, 예.
어,
저희가 그러면 이제 마지막 화까지 끝까지 보면서 리뷰를 한번 이제 했는데, 저희 채널에서도 실제 드라마 리뷰를 일 화부터 끝화까지 하는 게 몇 번 없었잖아요.
너무 재밌었어요.
근데 이거는 이제 저희도 서촌에서 변호사 생활을 하고 있으니까 저희랑 좀 맞는 것 같아가지고 끝까지
음, 음,
맞아요.
한번 쭉 리뷰를 해봤습니다.
음,
변호사를 꿈꾸시는 분이시라면 이 드라마를 보시면 아, 진짜 변호사는 이런 식으로 좀 생활하는구나, 이렇게 조금 느끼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음.
네, 마지막으로 어쏘 변호사님이 봤을 때 결국 이 주된 주인공들은 어쏘즈잖아요.
음,
어떻게 좀 보셨어요?
음,
아, 열심히 해야겠다 이런 생각이 되게 많이 들었고 제가 했던 사건들도 떠올리게 되고 하면서 아, 내가
음.
음.
조금 더 노력했었으면 좋았겠다. 내가 앞으로 더 잘해야겠다. 이런 생각을 많이 했던 것 같아요.
아,
아, 예.
그럼 저희 이제 여기까지 하고 변호사 드라마가 지금 또 하나 하고 있죠.
음.
그것도 리뷰 하실 거예요? 네?
해야죠, 해야죠, 해야죠.
음,
드라마든 아니면 또 법률 정보든 저희가 또 어, 재밌게 풀어서 알려드릴 테니까 예, 저희 채널 많이 시청해 주시고, 예, 마지막으로 좋아요 한번 눌러주세요.
음.
<laughs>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